안녕하세요. 김활란의 꿀템 꿀팁. 오늘 꿀팁은 무엇일까요? 블랙헤드, 모공, 트러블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. 모공 더 쫀쫀하게 메워주셔야 되는데 같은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메꿔주시는 거예요. 블랙헤드, 거품을 많이 내시는 게 중요한데 좀 제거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화농성 트러블인 경우에는 터지면 진짜 어떻게 방법이 없거든요. 싹 없어져 보이실 거예요. 집에서도 여러분들 충분히 스스로 하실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김활란의 꿀템 꿀팁. 오늘 꿀팁은 무엇일까요? 여름만 되면 더 도드라져 보이는 이 피부 골칫거리 삼총사, 블랙헤드, 모공, 트러블 어떻게 하면 어, 이 아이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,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지 그 방법들을 제가 쫙 알려드릴게요. 같이 보러 가시죠. 첫 번째, 모공. 여러분들 그 닥토 또 토너 쓰실 때 좀 모공을 조이고 싶을 때 어떻게들 쓰세요? 시원하게. 그러니까 얼음 들어있는 물에다 잠깐 이렇게 통째로 담가 놓으셨다가 쓰시거나 아니면 그 화장품 냉장고에 잠깐 놨다가 쓰시잖아요. 그러면 확실히 모공 수축하는 데 도움이 되죠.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고, 화장솜을 이용해서 토너를 충분히 묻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닦아내듯이, 닦아내듯이 닥토라고 하죠. 모공 쪽에 충분히 어, 얘가 이제 피부와 맞닿게 해주시면서 그걸로 닦아내주듯이 사용하시면 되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 모공이 다 많진 않잖아요. 특히 이 나비존에 많은데 이럴 때는 이런 모공 토너를 충분히 적셔서 마스크팩처럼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자르셔서 이렇게, 저는 이렇게 모공이 좀 크고 넓거든요. 이렇게 붙여서 한 사, 오 분 정도 두시고선 그리고 나서 메이크업을 하시면 훨씬 더 모공이 수축되어 있고 쫀쫀해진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자, 토너로 모공을 수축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대로 두시면 안 되죠. 프라이머로 그 다음에 더 쫀쫀하게 메워주셔야 되는데, 메워주실 때 어떻게 메워주시냐, 손으로도 이렇게 프라이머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게 뭐 나쁘다 이럴 수는 없지만 저는 제가 쓰는 방법을 추천해 드린다면 컨실러 브러쉬를 이용해서 같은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메꿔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돌리다 보면 돌리면서 메꿔지면서 나가는 부분이 있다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한 방향으로 계속 메꿔줘서 차근차근 차근 이 프라이머가 모공을 쫙 메꿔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훨씬 더 모공이 쫙 조여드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그렇게 된 상태에서 모공이 많은 부위에 컨실러, 그 모공 전용 컨실러를 이용해서 팁을 이용해서 톡톡톡 거기에 발라주시고, 그리고선 손이나 또 스폰지를 이용해서 두들겨 주셔요. 충분하게 흡수될 수 있게, 밀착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블랙헤드. 샤워하실 때 뭐 이렇게 블랙헤드를 제거하시거나 이러면 가장 좋아요. 근데 갑자기 메이크업하고 있는데 블랙헤드 이거 제거를 안 했어 뭐 라던가 응급 처치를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런 얕은 블랙헤드는 이 패드를 이용해서 살짝 똑같이 토너처럼 닦아주듯이, 하지만 좀 오래된 아이들은 살짝 지그시 눌러갖고 얘가 더 많이 스며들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조금 좀 굳어서 아 얘가 정말 빠질까? <laughs> 이런 싶은 아이들은 이 퍼센트 정도의 살리실산이 들어있는 아이로 톡톡톡 두들겨 갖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비누, 거품을 많이 내시는 게 중요한데 이런 비누들은 사실 거품이 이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. 하지만 충분히, 어, 거품이 날 때까지 나, 어, 그 나게끔 하셔서 그 거품 위주로 모공 있는데, 음, 발라주시고 이, 삼 분 정도 있다가 세안하시면 훨씬 더 보송하면서 피지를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, 블랙헤드가 좀 제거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세 번째, 트러블. 일단 이 피지, 각질 이런 거에 염증까지 더해졌어요. 그래서 이 트러블을 커버하는 동안 또 염증이 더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염증 부위에 일회용 소독솜으로 지그시 눌러줘서 더 이상 염증이 더 가지 않도록 한번 막아주는, 예방하는 작업을 꼭 해줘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게 좀 마른 다음에 메이크업을 시작하죠. 화농성 트러블인 경우에는 리퀴드 컨실러를 쓰시는데 봤을 때 리퀴드한데 좀 꾸덕한 느낌이에요. 살짝. 요런 아이를 이걸로 이렇게 바르다가 툭 건드려갖고 이 화농성 그 염증이 탁 터질 수도 있거든요. 어, 그거 절대 안 되죠. 이렇게 좀 도톰하고 넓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세우지 마시고 눕혀갖고 한 번에 그냥 촥 하시는데 손에 힘을 꼭 빼셔야 돼요. 세게 하다가 터질 수도 있어요. 이거는 화농성은 터지면 진짜 어떻게, 어, 방법이 없거든요. 건질지 않는 범위 내에서 커버할 수 있도록 요런 브러쉬로 한 번에 하시는 게 좋으시고, 자, 두 번째, 이 안에서 난리가 난, 그런데 밖으로는 그냥 볼록 튀어만 나왔지 그 열감이 잘 보이진 않지만 안에선 지금 화산 폭발 일보 직전이잖아요. 그런데, 어, 컨실러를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했다가는 이 열 때문에 커버도 안 되고 또 갈라지고 막 이래요. 그럴 때는 좀 크리미한 크림 컨실러. 근데 쫀쫀해야 돼요, 느낌이. 그러면서 크리미하게 부드럽게 발릴 수 있는 아이를 사용하는데 좀 두툼하게 바르시고 브러쉬로 걷어내는 느낌으로 하시면 깜짝같이 커버됩니다. 그리고 넓게 되어 있는 그런 트러블들은 우리가 얘 하나 커버하는 것도 힘든데 이거 열 개 막 이렇게 되잖아요. 커버하는 거 포기하게 되거든요. 쉽게 해야 돼요. 그러려면 펜슬 컨실러가 가장 좋아요. 이렇게 톡톡톡 점 찍듯이. 그런데 점 찍는 것보다 조금 큰 아이들은 색칠하듯이 칠해 놓으시고 그 트러블 사이즈와 맞게, 얘는 너무 크죠. 트러블보다 어, 몇 배인데, 그러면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약간 펴주는 느낌으로 커버하시면 음, 어? 언제 트러블이 났지? 싶게 싹 없어져 보이실 거예요. 어떠세요? 제가 알려드린 이 골칫거리 삼총사, 삼형제, 블랙헤드, 모공, 트러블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? 너무 쉽잖아요. 집에서도 여러분들 충분히 스스로 하실 수 있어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유익하게 생각하시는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